홍원의 가장 높은 곳에선 대관원이 이렇게 보이는군요. <laughs> 하, 이제 거칠애는 그만두도록 하지. 지나치게 긴 시간이었죠. 매일 아침 할머니께 문안 인사를 올리고 말라 비틀어진 어르신들에게 방긋방긋 웃으며 재롱을 부리고, 더 이상 그럴 일 없을 터. 기뻤던 일도 즐거웠던 일도 그날 보았던 끔찍한 것을 잊고자 모두 묻었지. 이제 와서 그걸 파낸다 한들 무엇도 남지 않아 텅 비어 있을 뿐이다. 썩어 곪아 빛을 잃은 내 왼쪽 눈구멍처럼. 밤이 되면 눈이 지끈거리니 신경을 거스르지 말라 명령했을 텐데. 나가라. 이런 실수로 목을 베기엔 이미 홍원에 쌓인 시체의 산이 천장에 닿고도 남더군. 이제 더는 대관원의 어르신이라는 것들이 돌보는 가주는 없다. 홍원을 쥐고 흔들던 사대 가문의 명판도 모두 바닥에 떨어질 것이다. 지금부터는 내가 홍원을 다스리는 유일한 군주다. 이 붕대가 그렇게 궁금하신가 보군요. <laughs> 있잖아요. 원래부터 이렇게 붉지는 않았어요. 그저 평범한 붕대를 두르고 있었거든요. 근데 자꾸만 눈구멍에서 검고 냄새나는 더러운 피가 나오는 거야. 멋지도 않고 틀어막혀지지도 않고, 그래서 늘 붉어. 그래, 당신들까지 하면 십이흑수가 전부 모인 거겠지. 처음부터 반항하지 말고 내 말을 들었으면 좋았잖아. 괜히 흑수 숫자만 줄었군. 내일은 직접 흑수 선인들을 만나봐야겠다. 너희 필두라는 것들하고는 진짜 이야기가 안 되니까.
그날 공가가 멸하던 날, 가증스러운 옥을 내 손으로 쑤셔 뽑아내고 나니 옥비천이 붉게 물들었더군. 가시가문의 보옥을 드러낸 자리에는 붉은 눈물만 하염없이 흘렀지. 홍루. 그렇기에 홍루인 거다. 홍원의 이전과 같은 사대 가문은 존재하지 않는다. 너희는 무수한 군중의 일원일 뿐, 군주가 아닌 자는 그 누구의 위에도 설 수 없다. 선택해라. 가문의 이름 아래 몰락할 것인지, 홍원의 뜻 아래 번영할 것인지. 그림자에 숨어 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나 보군. <clears throat> 이 짓도 신몰라. 각 필두는 들어라. 너희의 주군은 지금 몹시도 불쾌함을 참을 수 없다. 이들에게 가르쳐라. 군주에게 역성의 검을 드는 자, 어떤 결말을 맞이하는지. 군주가 나선다. 내 명을 들은 십이수 결집이다. 피로 다스리지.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고작 이 정도 탁류의 허덕이나 <clears throat> 무엄하군. 넌 푸름을 틔울 수도 없겠구나. 지나온 길을 생각하면 이 또한 내가 걸어야만 하는 길이겠지. 아는 것을 모른 채 할 순 없으니 모르는 걸 안다고 해선 안 됐나. 흑수는 그 새를 물러라. 대관원의 해충들은 여기까지다. 그저 목숨을 부지하려 벌벌 기는 가증스러운 것들. 그대로 홍원의 밑거름이나 되어라. 또 한 줄 길을 남겼군. 핏물진 길일 뿐이지만 세월이 지나면 홍원은 그제야 알게 되겠지. 이 홍루가 무얼 바꾸었는지를. 예전부터 한 번에 되는 일이 없었지. 대관원을 나선 이후부터 언제나 줄곧. 그러니 될 때까지 피를 흘리고 치고 박으면 그만이다. 나의 도끼는 차고 넘치니까.